이번 시간에는 동탄 주요 단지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동탄 입지에 대해서, 그 다음 개발 호재에 대해서 굵직한 거 살펴보고, 그 다음에 주요 단지들 시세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자, 동탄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동탄에 이래 오면 어, 우선 입주 시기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입주 시기, 입주 시기별로 <laughs> 보면, 자, 제가 단지를 지워놨는데 아파트 단지를 보겠습니다. 서동탄이 대부분 이천칠 년부터 십 년 사이에, 특히 칠, 팔 년도에 집중적으로 입주를 많이 했죠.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인프라는 서동탄 쪽으로 많이 발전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동쪽으로는 이천십오 년부터 입주를 많이 했고, 주요 대장 단지들은 아무래도 동쪽에 좀 쏠려 있습니다.
음. 네.
예, 신축이다 보니 이런 효과가 있고요.
네.
그리고 동탄역 가까운 효과가 있고, 그래서 학원가를 보면 이제 학원가를 보면 이제 반송동 일 등 해가지고 반송동에 한 구십 개 정도, 그 다음에 청계동에 한 팔십사 개, 이렇게 해서 좀 돋보이고요.
음. 네. 음. 네.
좀 어디에 집중되어 있다 보다는 좀 흩어져 있는 걸로 보여요.
음. 네.
그리고 또 비용으로 보면 반송동이 이제 일 점 이만 원으로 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청계동이나 요런 데 좀 일 점 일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곳곳에 좀 흩어져 있어요.
네. 음. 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오산동이 이제 최근에 부촌 아파트가 형성되면서 어, 이 오산동 상권이 학원가 예, 무시 못할 것 같아요.
음. 네.
예.
경부고속도로로 좌우, 그러니까 동서가 나눠져 있긴 하지만은 그다음에 서동탄 쪽도 사실은 인프라가 굉장히 많이 형성될 수 있는 그런 기간을 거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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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상권을 봐도 어, 이렇게 동서 좀 골고루 배치되어 있고, 아무래도 가장 큰 데는 사실 병점역 있는, 음, 여기가 화성시 일 위로 나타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뚜렷하게 뭐 흔히 말해서 파란색, 보라색 이런 천 개 이상, 이천 개 이상의 상권은 없어요.
네. 밀집도가 높은 곳은 없군요.
예, 오히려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음. 그 수원 쪽으로 가야 됩니다.
수원 쪽으로 가야 되고, 네, 그냥 여기는 신도시 상권.
그죠? 네.
예, 그리고 동탄역 주변으로 해서 이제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 이런 큰 상권들, 좀 깔끔한 상권들이 형성이 되어 있죠.
네. 그렇죠. 네. 일단 백화점 하나 있다는 게 굉장히 큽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개발 호재를, 굵직한 호재들을 보면, 어, 여기서 단지를 이제 반대로 지우고 교통망을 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 빼놓을 수 없는 게 지티엑스 A 노선이 가, 다닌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지티엑스 A 노선을 이렇게 보면, 어, 동탄역에서부터 이제 삼성역까지 이십일 분 걸립니다.
아, 이십일 분이군요.
예.
네.
그리고 이, 이게 이십오 년 십일월 준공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약 이 년 정도, 어, 뭐 이대로 준공이 된다면 이 년도 이제 채 안 남았습니다.
네. 음. 한 일, 이 년 정도 늦어져도 굉장히 좀 빠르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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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렇죠.
그래도 지티엑스 노선 중에서도 그죠?
예전에 상승장에서는 지티엑스 에이비씨를 넘어서 D, E까지도 들썩였는데 이제 침체기가 오니까 다 좀 다운이 됐거든요.
D. 음. 그렇죠.
그런데 지티엑스 A 노선은 여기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속도감을 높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공사 중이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A 노선은 호재를 놓치지 마라.
음.
어, 좀 이렇게 보, 말씀드리고 싶고, 어, 뭐, 그 다음에 이제, 네, 여기 인덕원 동탄선 지선도 있고, 이제 메인은 요거죠.
인덕원 동탄선. 네. 네.
인덕원이 또 교통 요충지가 되거든요.
그렇죠. 아, 안양에서부터 해서 군포를 지나서 수원까지.
안양에서, 예, 네, 수원 지나서 또 이제 이게 동탄까지 들어오고요.
네. 그렇죠. 네.
이거는 이십육 년 준공 예정이니까 뭐 요것도 충분히 참고해 볼 만한 호재가 되고요.
음. 그렇죠.
그 다음 분당, 오산 분당 연장선, 어, 기흥에서부터 동탄, 오산대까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음. 연장선. 네. 음. 네.
아, 근데 여기 동탄을 또 지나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수도권 내륙선 해서 청주국제공항역까지 어, 내려가게 됩니다.
음. 수도권 내륙선. 네. 네. 네.
물론 항공 노선에 따라 좀 다르지만 이제 한 방에 공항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게 또 크겠죠.
네. 네. 네.
예, 물론 이, 이거는 교통망 발표 단계이기 때문에 예, 많이 멀었어요.
초기 단계입니다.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그리고 요 분당선 오산 연장까지도 이것도 발표 단계예요.
네. 네. 지금 현실화되고 있는 뭐 숫자가 나온 거는 아까 인, 인덕원 동탄선, 그 다음에 지티엑스 에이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인덕원 동탄, 지티엑스 에이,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파트 단지별로 보면, 어, 주요 단지들이, 자, 샘플 아파트를 보면, 어, 이십일, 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십삼 년 삼월 팔일까지.
네. 음. 올해 실거래된 거네요.
그렇죠. 예.
음.
그리고 국평 기준으로, 어, 삼십, 서른 평대 기준으로 보면, 시범 하나 꿈의 그린 프레스티지, 이게 십일억.
네.
예.
아, 이름이다.
네. 그 다음에 범, 어, 시범 우남 퍼스트빌 십억 오백입니다.
음. 우범? 네. 백. 음.
<laughs> 네. 그 다음에 동탄역 시범 더샵 센트럴시티 십억에 거래되었고요.
네. 네.
그 다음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삼 차 구억 사천에 거래됐고, 어, 그 다음 시범 대원 칸타빌 이게 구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이 거래된 금액이 도대체 어느 정도 가치가 될까?
음. 네.
또 한번 깊이 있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리치고를 통해서 점수를 보면, 어, 데이터 분석을 해보면 이제 동탄이 화성시에 들어가죠.
네.
그래서 화성의 전체 흐름을 보니까 가격은 매매가는 일 점 육 퍼센트, 어, 월간 단위로는 하락했고요. 전세는 삼 점 칠 퍼센트.
음.
그래서 매매가는 크게 이제 하락했다가 약간 둔화되는 느낌이고요. 그다음 전세가는 여전히 삼 퍼센트대로 좀 많이 빠졌다가 뭐, 어, 한때는 칠 퍼센트대까지도 빠졌네요.
음. 네.
예, 칠 퍼센트대까지 빠졌다가 지금 삼 점 칠로 다른 데보다는 좀 높은 편이지만, 예, 예.
오. 네. 상대적으로 전세 하락률이 좀 크다. 그죠? 네.
그리고 이제 금액이 빠지다 보니까 투자 점수는 오히려 반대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현재 유의에서 좋음까지 올라왔지만, 아, 보통까지 올라왔지만 좋음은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럼 전세 대비 저평가도 좋아지고 있다가 전세가 많이 빠지니까 오히려 이제 다시 고평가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이제 중요한 소득 대비 저평가입니다.
네.
그래서 십오 년을 정도를 놓고 보면 평균 팔 점 삼인데, 어, 요때 이천십팔 년경에도 좀 높은 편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가 이제 규제 정책에 의해서 조금 다운이 됐다가 코로나 때, 그 다음에 임대차법까지 더해지면서 이십일 년 십일월 기준으로는 십삼 점 구로 굉장히 고평가 됐었어요.
네. 음. 네. 음. 네.
예, 물론 이제 동탄이 신도시가 여물어가는 단계도 있다 보니까 더 고평가 될 수밖에 없었던 부분도 있겠죠.
그렇죠. 네네네.
네, 그러다가 쭉 빠져서 현재는 십 점 칠.
음.
음, 그리고 가장 쌀 때는 요때 보면, 어, 이천십오 년 일월 달에 육 점 사, 그리고 요때 또 이빨 빠진 것처럼 보이죠?
네. 네. 네.
이천십 년 일월 달이 또 육 점 사.
네.
그래서 요때가 가장 이제 저점일 때예요.
음.
예, 이거를 이제 놓고 보면 동탄이 육십칠 퍼센트 정도 고평가였다.
네.
평균값 대비.
네.
예, 보통 우리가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여기는 육십 퍼센트대까지 넘어간 거는, 어, 아무래도 신도시 버프도 좀 들어갔던 거예요.
음.
예, 신도시다 보니까 갈수록 좋아지는 거잖아요.
네.
예, 그리고 현재는 많이 빠졌긴 하지만 이십구 퍼센트 정도 고평가다. 예, 이렇게 보이고요.
음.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 어, 동탄역 시범 한화 꿈의 그린 프레스티지를 <laughs> 보면 최고가가 십사억 오천 가던 게 지금 최저 이제 여기가 팔억 삼천까지 빠졌다가 지금은 구억, 그 다음에 십억까지 회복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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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니, 이게 차트만 봐도 저 팔, 구억대 거래가 굉장히 좀 많이 되어 온 게 보이거든요.
예. 예.
예, 점점점점 돼 있잖아요.
예. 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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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다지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최근에 또 구억대로 탁 올라서 한 거 보면 십억, 어, 십일억대죠.
음. 그렇죠. 예, 예. 음, 음. 네.
약간 이게 좀 조짐을, 아, 좀 심상치 않다라는 것이 좀 느껴지기도 합니다.
음, 음. 네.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네. 그래서 이제 보자면 십사억 오천이 최고가였죠.
네, 십사억 오천.
십사억 오천이 최고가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 어, 육십칠 퍼센트 고평가였기 때문에 적정 가격을 우리가 산출해 보자면 팔억 육천인데, 어, 사실상 요게, 어, 동탄은 신도시로서 계속 좋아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고평가 지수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러면 사실 팔억 육천보다는 조금 높아야 적정 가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음, 네네. 네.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사실 팔억 육천까지 온다면 사실 매우 괜찮은 가격이 될 수 있거든요.
네. 음,
음, 뭐 사람들 생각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그래서 십일억에 거래됐다 하면 이십칠 퍼센트 정도 고평가고요.
네. 음,
그럼 여기서 저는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빼줘야 된다고 봐요. 그럼 한 십칠 퍼센트 정도 고평가, 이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 이때 보면 팔, 구억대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뭐 구억이라고만 해도 사실 괜찮았던 가격이에요.
음,
예, 사 퍼센트 고평가지만 사실 신도시 버프가 빠진 가격이기 때문에, 어, 요때 되면, 어, 정말 매력있다.
그렇죠. 음, 네네네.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팔, 구억대에 이제 시드래곤님 말씀처럼 거래가 좀 있었던 거예요.
음, 네. 네.
그리고 사실 동탄에서는 거의 A급 단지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A급 단지 버프와 신도시인 거를 감안하면 사실 매력 있는 가격이었던 거죠.
음, 네. 네.
네. 그러고 보면 사람들은 참 똑똑한 가격이 오면, 똑똑한 금액이 오면 정말 잘 이렇게 딱 캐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두 번째 단지는 시범 우남 퍼스트빌입니다.
네. 네.
이제 어, 남쪽으로 어떻게 보면, 어, 좀 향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향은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브랜드도 요 하나 꿈의 그림, 꿈의 그림보다는 약간은 떨어지는데 요것도 이제 반등 찍고 올라가는 게 보이죠.
네. 보다는? 네. 네. 네네네.
예. 그래서 보자면 이제 십사억 사천까지.
자, 비슷하죠?
예, 예.
최고가가. 그죠?
그래서 좋을 때는 십사억 사천으로 비슷합니다.
음.
예.
한 번 더.
네. 자, 뭐 이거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크게 차이는 없어 보여요.
네네.
예.
맞아요.
가격만 보면. 물론 이제 불경기가 탁 오니까 이제 현재 가격 자체는, 어, 한 일억 정도 차이가 나요.
음. 조금씩 차이 날 수 있죠.
예, 좋았을 때는 얘가 천만 원 차이지만 이제 현재 침체기가 오니까 한 일억 정도 차이가 나네요.
네. 그리고 뭐 층이라든지 향 이런 것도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예. 네.
네.
조건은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예.
저기 이제 우남 퍼스트빌이랑 그 아래에 있는 더샵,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꿈의 그린, 요게 이제 동탄에서 삼 대장 우포환이라고 이렇게 부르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 세 단지가 거의 최고가도 비슷하고 현재 나오는 것도 지금은 당장 달라질 수 있어도 비슷하게 또 이렇게 맞추려고 또 시장은 또 그렇게 움직이더라고요.
음. 비슷하고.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결국 큰 틀로 보면 비슷한 흐름을 가져간다.
네.
예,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러면 현재 마지막에 거래된, 아, 올해 들어 최고가 거래된 게 십억 오백인데 얘도 팔억 후반까지 떨어졌다가 구억 가다가 이제 십억 오백 정도.
십억 오백이네요. 그렇죠. 팔, 구억. 네. 이 과정에서는 꿈의 그린이랑 거의 비슷한 흐름을 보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음, 음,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한 십칠 퍼센트 정도 고, 예, 고평가다 이래 보이고, 그 다음 세 번째 시범 더샵 센트럴시티, 예, 삼인방 우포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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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포스, 포스코, 예, 네,
십칠 퍼센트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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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포한인데 이건 더샵이라고 왜 더샵을 안 넣고 어, 이 시행 포스코를 해서, 예, 좀 특이하긴 하죠. 사람들 말을 좀 참 잘 만들어요. 그죠?
네, 우도한, 우샵한, <laughs> 네, 네.
그렇죠. 좀 뭔가 말이 안 맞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그래서 거래 현황을 이렇게 보면 전월세를 지우고 얘는 십육억 팔천까지 갔었네요.
네. 삼십팔 평이니까 그렇고 서른네 평으로 이렇게 해주면 거의 비슷하죠.
아, 아, 네, 서른네 평, 네, 네.
네.
자, 최고가를 보면 십사억 팔천, 네, 십사억 팔천까지 갔습니다.
네. 네.
거의 비슷하네요.
거의 비슷합니다.
예, 네.
네. 이 세 단지는요.
그리고 최근 거래는 십억, 예, 십억에 한 건이 있습니다.
십억. 네, 요건 뭐 거래가 별로 없었네요. 그죠? 네.
예, 예,
십억이니까 뭐 저게 이제 꿈의 그린이 십일억에 되었다 한들 사실 뭐 조망이 좀 잘 나온다든지 층향 마음에 들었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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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아니면 그냥 나온 매물에 순수하게 깎지도 않고 <laughs> 그렇게 샀을 수도 있고요.
예, 이거는 즉석에서 좀 네이버 매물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세 단지를 이제 지금 네이버 부동산으로 비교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시범, 아, 더샵. 그러면 여기죠.
네,
여기서 단지, 어, 서른네 평을 일단 국, 예, 국평 기준으로 보, 빼고 동일 매물 묶고 최저가, 그 다음에 매매.
해주고요. 삼십팔 평 빼고 매매 해주면 십일억 삼천부터 쭉쭉쭉쭉 십이억 중반까지 이렇게 쭉 나오네요.
예, 십일억 삼천 맞죠? 예, 때까지. 예, 예. 사실상 이제 최고가는 실거래가 기준으로는 어, 어, 십억까지밖에 없지만, 어, 예, 더샵이, 그러니까 하나 꿈의 거리는 십일억인데 대비 이건 십억 마지막 거래 하니까 조금 이상하니까 네이버 매물을 본 겁니다.
네. 음, 아까 십일억 오백인가? 어. 네. 아, 더샵이구나. 음. 음. 그렇죠. 네. 어.
어, 그래서 보니까 이제 최저가는 십일억 삼천, 오천, 그리고 저층이고요.
나오네요. 음.
일 층, 삼 층이고, 그러면 뭐 이 층에서 거의 없네요, 이제.
네. 그렇죠.
예, 십일억도 채 없습니다, 이제는.
네.
네. 십이억 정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만약에 이게 이제 이게 십이억이다. 뭐 요렇게 하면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네.
근데 동향에 따라서 이거는 일, 이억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오천에서 일억은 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단지, 이제 다른 동네로 갑니다.
네 번째 단지.
네 번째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바로 옆에 있죠. 네.
예. 어, 요 삼 대장 사이에 끼어 있네요.
네, 끼어 있죠.
<laughs> 네. 자, 요거 이백 작네요.
세대수가 이제 조금 작아지는 단지죠.
예. 네.
하지만 초등학교도 좀 인근에 있고, 또 초등학교가 아마 아인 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는지 네이버 부동산으로 한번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학군을 찍고 초등학교를 누르면, 아, 그렇네요.
여기서 학군. 네. 어, 되네요.
그럼 오히려 학교가 뭐 청계 쪽으로나 좀 차이가 날 수 있어도 어쨌든 초등학교를 가깝게 이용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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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무래도 저 아래 단지는 여기 초등학교가 있으니까, 네, 그런 장점도 있을 수 있겠네요.
네. 네. 초등학교 접근성은 더 좋네요.
네, 틈새, 틈새 아파트처럼.
어떻게 보면. 네.
근데 가격은 또 비슷하게 또 형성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한번 볼까요? 가격은, 어, 서른네 평 기준.
세 평에서, 네, 구 평 기준에서 매매로 구억대, 네, 네, 십억.
세, 어, 서른세 평. 예, 이거는 이제 구억. 일 층이 구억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십억이 있습니다.
아, 조금씩 차이가 나긴 납니다.
예. 네.
네.
아무래도 이게 대, 대단지가 주는 그 쾌적함은 확실히 차별성을 좀 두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보면 얘는 최고가가 십일억 천까지 갔었어요.
아, 좋을 때는 진짜 좀 차이가 나네요.
예. 예. 좋았을 때가 차이가 딱 나는데 지금 이제 뭐 최고 가격은 십억 구, 아, 구억 사천에 거래가 됐지만 또 매물은 십억에 나오고 있어요.
음. 네.
일 층이 또 십억이고.
그렇네요. 음.
그러면 사실 이 삼 대장 사는 게 낫겠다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이제 그렇게 따지니까 약간 좀 상품성이 좀 떨어지는 느낌 이렇게 좀 납니다.
예. 음. 음. 네. 네. 이게 만약에 구억 사천 해도 최고가 대비해서는 오히려 좀 사십이 퍼센트 고평가인데, 어, 십억 넘어가면 더 고평가겠죠.
네. 음. 네.
네. 그다음 이제 대원 칸타빌 가보겠습니다. 대원 칸타빌.
네.
여기도 바로, <laughs> 바로 밑에네요.
그렇죠. 네.
대원 칸타빌이고 최고가를 보면 이제 얘는 최고가가 십삼억 천오백을 갈 수 있어요.
음, 오히려 이쪽이 좀 더 좀 낫다, 그죠?
예, 요 밑에 쪽을 더 쳐주네요.
네.
십삼억 천오백. 그래서 십삼억 천, 천오백. 이고 현재 이제 구억까지 거래가 됐었고요.
음.
어, 최고 마지막 거래는 구억까지. 그래서 십오 퍼센트 정도 고평가다.
네.
예, 이래 볼 수 있고, 요것도 네이버 매물 바로 보겠습니다.
네.
예, 요거죠. 대원 칸타빌.
네.
거의 없어요. 매물 개수가 이제.
네.
예.
뭐 구억 이렇게 나오네요.
예, 예.
구억, 십억.
구억이고 십억 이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금강 펜트리움처럼 약간 대장 옆에 끼어서 함께 그런 버프를 좀 볼 수 있는 단지들은 확실히 좀 비슷한 흐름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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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죠? 학교 한번 찍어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학교.
학교. 아, 같이.
아, 요렇게. 예.
예, 그렇네요. 이왕이면 그래도 꿈의 그린, 뭐 더샵 이런 거랑 좀 같은 학교도 가면서 같이 끼어 있으면 같은 또 하나의 또 단지로 볼 수 있으니까요.
음, 음, 같은 학교 갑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최고가였을 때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억, 뭐 삼억 이렇게 차이가 났었는데 지금 뭐 이렇게 차이면 사실 또 오히려 지금 상급지를 선택, 상급 단지를 선택하는 게 좀 맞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뭐 가격도 그렇게 거래가 됐었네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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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사시는 분은 아마도 뭐 옆단지나 내단지나 앞단지나 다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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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뭐 단지 수가 조금 작을 뿐이지 실제 생활하는 것은 같이 사, 사, 생활, 생활을 하는 자체는 비슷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뭐 우리 단지가 세대수가 얼마니 뭐니 뭐 실제 사, 사시는 분은 따지기 힘들죠, 그죠?
음, 음, 네.
네.
그리고 뭐 신도시인 거를 좀 감안하더라도 저는 아직까지 조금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약간은 비싼 느낌은 있어요.
네. 네. 근데 우리가 예전에 최저가였을 때 그때 가격을 또 넣어보면요, 또 말이 달라집니다.
예. <laughs> 어, 네, 맞아요. 그때는 또 괜찮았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우리가 반등을 한 것 같다라는 이제 그래프를 좀 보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실제 우리가 이게 반등 효과인지 아닌지는 사실 저희도 모르죠, 그죠?
음, 네, 음, 네, 음, 네,
시장을 다 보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확실히 우리가 그때도 동탄이라, 동탄에 대해서도 우리가 영상을 해, 찍었지만은 그때 팔억, 구억 그때 가격으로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도 있었고요.
음, 음, 네, 음, 음, 괜찮은 가격이다. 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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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laughs> 네, 네, 음, 어, 그렇죠.
그 실제 뭐 거의 우리가 적정 가격에 가까운 단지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조금 약간 그 가격보다 오른 가격에 저희가 오다 보니까 이렇게 좀 고평가 지수가 좀 많아 보이는 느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 동탄 전에 이제 하락단지로 해서 영상 촬영을 하고 그때 이제 적정 가격 대비 오히려 조금 저렴해졌다 이렇게 했을 때 좀 악플들도 좀 날렸거든요.
네. 네. 네.
예, 근데 오히려 이제 지금 그때가 지금 보면 확실히 이제 좀 싼 가격이었던 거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음, 음, 네,
지나와 보고 나면 그 과거가 확실히 역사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딱 보니까 이런 가격, 아, 이런 가격에 실제 거래된 거잖아요.
음,
이거는 나온 매물이 아니고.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때 팔, 구억에 잡으신 분들은 현재 기준으로 보면 상대적으로 잘하신 거예요.
음, 뭐 또 잘 잡은 거죠. 네.
잘하신 선택이기 때문에 뭐 그분들은 축하드립니다.
네. 음. 네.
앞으로 또 이 가격이 계속 유지되거나 또 오를지는 모르겠지만은 현재의 기점에서 볼 때는 잘하신 선택이다.
음. 네. 음. 네. 우리 자랑 조금 하자면, <laughs> 예, 조금 하자면 저희가 지금 많이 빠졌을 때 과연 이, 이 아파트들이 어느 정도 빠졌냐, 그리고 어느 정도 적정 가치냐, 이래 했을 때 적정 가치 혹은 적정 가치보다 조금 저렴하다 싶은 것들은 정말 이제 거래가 됐어요.
어, 자랑인가요? 네. 네. 음. 네. 음. 네.
두세 달이 흘러서 지금 보니까 거래가 많이 됐었고, 예, 지금은 오히려 또 약간은 고평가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 숫자가 보여주잖아요.
예.
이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런 것들은 조금, 물론 뭐 이 가격을, 이 퍼센테이지를 내가 감수하고라도 여기 꼭 살아야 되고, 이거 살고 싶고, 이런 분들은 사셔도 됩니다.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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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결론을 조금 내려보면 동탄이란 도시는 앞으로 계속 좋아진다.
네.
어, 그래서 누가 뭐라 할 거 없이 좋아지고 지티엑스 A 노선, 그 다음에 어, 인덕원선 네, 이거 들어오면 좋아지는 건 맞다.
음. 인동, 인덕원 동탄, 네. 네.
그리고 신도시가 주는 쾌적한 인프라, 어, 쾌적한가 인프라 너무 좋죠.
네. 좋죠.
그래서 미래 가치는 좋은 거는 맞다.
네.
근데 우리는 또 조금 더 세밀하게 가격적으로 들어가 보자면, 어, 요 가격대 이하였던 것들 있었단 말이에요.
음. 네, 이거나요.
그때는 네, 이 가격 비슷하게나 좀 이하였던 것들이 몇 개 단지 급매가 나왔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 말씀드렸냐면 항상 물에 빠지는 그 순간이 가장 두렵고, 어, 발이 바닥에 닿으면 좀 정신 차리게 된다.
음. 음. 네. 네.
그러면 공포감이 조금 사라지면 그때는 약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
그렇죠.
어, 이런 말씀들을 좀 자주 했었거든요.
네.
제, 음, 네, 음, 음, 그렇죠.
사실 저희가 상승론자는 아니잖아요. 그렇다 해서 뭐 너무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시각도 아니고 뭐 개인적으로 판단에 맡기겠지만은 저희는 이러한 지표를 가지고 저희들만의 기준을 잡고 여러분들에게 그 기준을 좀, 그렇죠, 알려드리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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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기준선을 알려드리는 거죠.
네.
그래서 그때도 뭐라 했냐면, 어, 가격적으로는 이제 매력은 있다.
네. 네.
아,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동탄이 좋아진다.
음. 음.
근데 투자자 측면에서는 당장 이 돈을 넣어서 이만한 수익을 보기에는 비효율적이다.
네. 효율, 비효율적이죠.
아, 아직도 투자자가 보기에는 비효율적인 부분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실수요자들은 내가 거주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주거의 안정성도 어, 우리가 가족으로 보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네. 네.
어, 아파트가 단지 그냥 투자로 끝 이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럼 주거 안정성까지 보자면 실수요자, 실수요자가 보자면 어차피 삼 년에서 오 년은 내가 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너무 비싼 가격일 때는 그래도 조금 조심해야 된다.
음. 네. 음.
그 다음에 좀 적정 가격에 가까워졌다.
네. 음.
그러면 좀 괜찮은 가격 수준까지는 왔다.
네.
그리고 동탄이라는 도시는 또 미래의 가치가 높은 지역인 거는 맞다.
네.
뭐 이렇게 조금 설명을 해드렸었죠.
네. 어우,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시네요.
네. 네.
<laughs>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급매물 임장을 많이 다니거든요.
네. 네네.
예, 저희가 사실 급매물 임장 다녔을 때 괜찮았던 가격들이 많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또 괜찮은 지역들 많이 다니니까 저희 제목 옆 이제 영상 보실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제목 옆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설명글이 나옵니다.
음, 네.
이 설명글에 저희 어, 괜찮은 강의, 추천 강의, 그 다음에 급매물 임장 이런 거 링크 걸어 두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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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프로그램들 많으니까, 어, 보시고 참여하실 분들은 함께 참여하셨으면 좋겠네요.
음. 네.